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길기 때문에 15분 전후로 해서 1강을 하고 또 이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한 천천히 설명을 붙여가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신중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자세히 귀담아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이런 말씀 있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형상 안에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곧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 그분께서 그를 창조하셨으니 남성과 여성으로 그분께서 그들을 창조하셨다. 여기서 보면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죠. 남자와 여자로 만들었다 그러지 않고 남성과 여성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조하셨다 그래 돼 있죠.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역성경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근데 그 뒤에 그분께서 그들을 창조하셨다 이런 말은 없고 남성과 여성을 그냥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렇게만 표현해놨죠. 자, 다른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했다고는 다른 번역 봅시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그래도 형상으로 그러면 안 됩니다. 형상 안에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형상 안에서. 형상 안에서나 형상으로나 무슨 차이가 있냐? 그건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안에서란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상으로, 형상을 가지고 형상대로 이런 말이 아니고 형상 안에서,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복음 안에서, 생명 안에서, 이름 안에서, 이 안에서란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근데 우리 개역성경이나 우리나라 번역들은 대부분 으로, 으로, 으로 그러는데 으로가 아니고 안에서를 정확하게 살려야 됩니다. 이름으로가 아니라 이름 안에서, in the name을 이름으로 그렇게 번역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름 안에서 형상으로 사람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를 창조하시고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시니라. 그들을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시니라 일어났죠. 여기는 비교적 이제 남성과 여성이라는 표현을 살렸기 때문에 비교적 양호한 번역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른 또 번역 봅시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를 창조하셨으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니라 그러놨죠. 남자와 여자가 아니고 여기 성경에 정확히 뭐라 했죠? 남성과 여성 돼 있죠. 왜 이렇게 했는지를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제가 뭐 히브리어 어쩌고 이런 말까지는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너무 머리 복잡하고 또 이 거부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제가 그건 다 생각하기로 하고, 하여튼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 분이라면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시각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창세기 3장 20절 봅시다. 그리고 아담이 자기 아내의 이름을 이브, 이브는 생명이라는 뜻이죠. 이브라고 불렀으니 그 까닭은 그녀가 모든 살아있는 것의 어머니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보면 우선 이제 간단히 이제 이걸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설명 나오겠지만은 생명의 역사가 없는 교회는 진정한 교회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자, 왜 그런지 다음에 계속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담이 자기 아내의 이름을 이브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이라고 불렀는데 그 이유는 그녀가 모든 살아있는 것의 어머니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22절 봅시다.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남자로부터 취하였었던 그 갈빗대로 그분께서 여자를 만드셔서 그녀를 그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갈빗대로 그분께서 여자를 만드셔서 그녀를 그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이것은 뭐냐면 교회는 주님에게서 나와서 주님께로 돌아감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이제 남자는 누구입니까? 아담 아닙니까? 이 남자가 바로 첫 번째 사람, 진정한 사람, 첫 번째 아담이잖아요. 이 첫 번째 아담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잠들게 해가지고 그곳에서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어가지고 그녀를 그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이랬죠. 자, 이것이 예표하는 그 중요한 의미가 있죠. 자, 이 정도로 일단은 여기서 교회는 주님에게서 나와서 주님께로 돌아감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교회가 나와서 그 교회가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휴거고 또 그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의 그 순환적 모습이죠. 이건 나중에 제가 이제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정도만 생각해 두시고 그 다음에 봅시다. 창세기 2장 23절에 보면 이런 말 있죠.
그러자 아담이 말하였다. 이것이 지금 나의 뼈들 중에 뼈요 나의 살 중에 살이니 그녀가 여자라고 불리울 것인데 그 까닭은 그녀가 남자에게서 취해지기 때문이다. 아담이 말하기를 그 이브를 보고 여자를 보고 아, 얘는 여자다 이렇게 이름을 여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녀가 남자에게서 취해졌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남자에게서 취해졌기 때문에 여자라는 거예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라 성경이 있죠. 남자로부터 취해졌기 때문에 여자라는 거예요. 참 이거 놀라운 일이죠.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주님과 교회와의 관계를 지금 얘기한 겁니다. 자, 에베소서 5장 30절 봅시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분의 몸과 그분의 살과 그분의 뼈들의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피로 죄 사함을 받고 속죄의 은혜를 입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 가짜 교인들 말고 종교인들 말고 진짜 다시 태어난 사람들, born again 한 사람들, 이 born again 한 사람들은 그분의 몸과 그분의 살과 그분의 뼈들의 지체들이랍니다. 우리 하나하나가 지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란 말은 이 지체가 모인 한 덩어리, 그것이 교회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9장 15절에 있는 것처럼 부름받은 자들, 불리운 자들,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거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여기서 보면 진정한 교회의 뿌리를 보여줍니다. 교회란 뭐냐? 그분의 몸과 살과 뼈들의 지체들, 이게 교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그게 교회란 말입니다. 원래 교회 간판에서 무슨 교회 이리 써놓은 것도 이거 다 잘못된 겁니다. 무슨 교회가 어디 있어요? 어떻게 건물이 교회입니까? 무슨 교회당, 예배당 그래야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전부 다 교회 간판을 예배당, 교회당 그랬었는데 어떻게 언제부턴가 그냥 교회 간판을 처치, 교회라고 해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전부 사실 다 비성경적이고 무지한 거죠. 그때 더 놀라운 것은 개혁성경을 비롯해서 NIV라든지 이 가짜 성경들은 하나같이 이 그분의 살과 그분의 뼈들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삭제시켜 버렸습니다. 헬라어에서도 여러분 헬라 아는 분들 찾아보세요. 지금 개혁성경의 사본인 네슬 아란드 26판이 27판이 이런 성경 보세요. 삭제되어 있습니다. 이게 종교 개혁자들이라고 하는 칼빈이나 루터가 인정하고 선정한 헬라 사본에는 이거 다 있습니다. 그런데 왜 종교개혁자 루터 칼빈을 존경하고 따른다고 하는 개신교 학자들이 왜 이것을 삭제시킨 가짜 사본을 따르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자가당착이라는 겁니다. 너무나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최초로 만드신 여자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아마 다들 이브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범죄하지 아니한 창세기 2장 시점에선 그녀의 이름은 이브가 아니었습니다. 범죄하기 전에 이름은 이브가 아니었다는 거죠. 즉 이름이 없었습니다. 굳이 이름을 말하자면 우먼, 여자였습니다. 여자였습니다. 최초의 여자는, 자 보시죠. 여기 보세요. 아담이 뭐냐? 그녀가 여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랬죠. 야, 아담이 그렇게 불렀죠. 최초의 여자는 아담의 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여자를 나의 뼈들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불렸고, 범죄한 시점 이후 여자는 이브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즉 선과 악에 대한 지식의 나무를 먹고서, 창세기 2장 9절 있죠. 하나님으로부터 여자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됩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서 보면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교회론적 교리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범죄하기 전 여자로 불리울 때와 범죄한 후에 이브로 불리울 때가 예표하는 바가 각각 다르다는 사실을 시사해 줍니다. 자, 하나님의 창조하신 아담은 밖에서 돕는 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외부 어떤 곳에서 자기를 돕는 자를 찾지 못했다는 거죠. 이거 돕는 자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이게 도움을 그래야 됩니다. 도움을. 성경에 있는 표현대로 도움을 찾지 못했습니다. 자, 봅시다. 그런데 모든 동물은 처음부터 암수로 창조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랬죠. 모든 동물들은 암놈과 숫놈을 이렇게 다 이리 창조를 하셨는데, 유달리 하나님께서는 왜 처음부터 아담과 여자를 흙가루로 동시에 만들지 않았을까요? 다시 말하면 아담을 만들 때 아담은 어차피 남자니까 여자도 동시에 만들어가지고 딱 이렇게 인간으로서 그 숨을 쉬게 해서 존재하게 했다면 좋았을 건데, 처음에 아담을 흙가루로 만들어 놓고 아담을 잠들게 한 다음에 거기서 여자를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 갈빗대로. 왜 그랬을까요? 이게 다 이 복음과 연결됐습니다. 이게 이 모든 성경의 사건은 앞으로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고 무슨 역할을 하실 것이고 무슨 사역을 하실 것이고 그분이 어떻게 교회와 주님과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또 그분의 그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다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게 저 로마서에 있나요? 그 요한복음에 있나요? 그 구약의 모든 기록된 말씀이 전부 다 나에 대해서 기록됐다 그랬죠. 예수님께 대해서. 그 요한복음에 있죠. 예수님께 대해 기록되어 있단 말입니다. 자, 아담을 만드신 후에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서 아담에게서 재료를 취해서 여자를 만든 것입니다. 즉, 여자는 흙가루가 아니라 아담 자신의 가장 중요한 장기를 보호해주는 갈빗대를 취하여 만들었습니다. 이 갈빗대는 사람 속에 있는 허파나 위나 간이나 폐나 이래 아주 중요한 기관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갈빗대가 인체 중에 가장 강한 뼈 중에 하나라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 두개골을 빼고는 제일 단단한 뼈로 알고 있거든요. 이 갈빗대를 취하여 만들었다는 거죠. 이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다리뼈를 만들 수도 있고 팔뼈를 만들 수도 있고 손가락을 빼서 만들 수도 있지만 왜 갈빗대를 취하여 만들었나는 거죠. 이건 뭐냐면 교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갈빗대를 취했을 때는 이것이 얼마나 고통을 받았겠습니까? 이 가장 중요한 부위를 빼서 만들었단 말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아담의 갈빗대를 하나 빼서 여자를 만들었으니까 남자는 여자보다 갈빗대가 하나 숫자가 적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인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완전히 잘못된 얘기고 남자나 여자나 갈빗대 숫자가 다 똑같습니다. 자, 여자는 남자의 일부가 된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여자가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아담의 몸의 일부가 외부에 따로 존재하게 되었다는 의미일 뿐 여자는 아담과 한 몸이었습니다. 한 몸이었다는 거죠. 한 몸. 단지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여자 따로 남자 따로 있구나 이렇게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여자는 아담과 한 몸이죠. 그래서 아담이 그녀를 보는 순간 뭐라고 했어요? 내 뼈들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말은 곧 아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아담 자신이라는 거예요. 같은 몸이라 이 말입니다. 한 몸이다 이 말입니다. 그녀는 지금 아담 몸 밖에 지어져 있을 뿐 그전에도 아담 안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담 안에 있었다. 아담 안에 있었는데 그것이 밖으로 표출된 거죠. 자, 즉 예수님 안에 교회가 이미 존재했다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세상의 기초 전에 너희를 선택하였다고 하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자, 에베소 1장 4절 봅시다. 그분께서 세상의 기초 전에, 우리 개역성경에는 창세 전에 그래 됐죠. 창세 전에 그런 것보다도 세상의 기초 전에 그분께서 그분 안에서 우리를 선정하여 오신 것에 따라 그리하셨는데 이는 우리가 사랑 안에서 그분 앞에서 거룩하고 비난 없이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초 전에 그분 안에서, 하나님 자신 안에서 우리를 선정하여 오셨다는 거죠. 선택하였다 이 표현인데, 선택하였다는 표현보다 여기서 chose란 말은 선정하였다, 선택하였다, elect하고 좀 다른 겁니다. elect하고는 선정하였습니다. 자, 여기 봅시다. 하나님은 단수, him, 아담 안에 복수, them, 남성과 여성을 창조했습니다. 아담 안에다가 남성과 여성을 창조했다는 거죠. 그리고 오직 아담을 돕도록 아담 안에서 여성을 분화시켰던 것입니다. 자, 인간은 한 개체 안에 두 가지 성, 즉 남성과 여성을 다 가진 존재였으나 그분이 분화된 것입니다. 그 한 몸이 그분이 아니라 그 몸이 분화됐다. 이래 분리가 됐다는 거죠. 오늘날 과학에서도 남자 안에 여성 호르몬이 있고 여자 안에도 남성 호르몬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결국은 한 몸에서 나왔다는 거죠. 이것이 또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너무 길게 하면 또 지루하니까 여러분들이 쉬었다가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